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7월 22일 K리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FC 서울 홈에 인천 유나이티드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죠. 자, 그러면 FC 서울과 인천 유나이티드로 자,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저의 모든 영상은 다 참고용으로 초안으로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다시피 81회차 자, 국내 프로토 적중 내역이죠. 자, 따라오신 분은 축하드리겠고, 자, 앞에 보시다시피 프로토픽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의는 아래 고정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면은 이런 프로토픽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FC 서울과 인천 유나이티드로 자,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19일 30분에 서울 월드컵 경기장이라는 FC 서울 홈에 인천 유나이티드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입니다. 10승 7무 6패로 승점 37점에 현재 3위를 기록하고 있는 FC 서울이고, 인천은 7승 9무 7패 승점 30점에 현재 9위를 기록하고 있는 인천 유나이티드죠. 자, 각 팀 5경기 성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서울은 수원한테 이기고 대전한테 비기고 전북한테 지고 수원한테 이기고 강원한테 비기면서 현재 2승 2무 1패의 성적을 가지고 있는 FC 서울이고, 자, 인천 같은 경우는 수원한테 이기고 강원한테 이기고 수원한테 비기고 울산한테 이기고 대전한테 이기면서 현재 4승 1무를 기록 중인 현재 인천 유나이티드죠. 현재 5경기 성적은 인천 유나이티드가 훨씬 더 우월하게 성적이 너무나도 좋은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다라고 봐지고 있고, 자, 그 밑에 보시면은 자, 국내 밑에 보시면 자, 인천 유나이티드와 FC 서울 맞대결 성적이죠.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1대1로 무승부, 1대1로 무승부, 인천이 가져오고 FC 서울이 가져오고, 마지막 경기도 1대1로 비기면서 두 팀 모두 만나면 일단 일반 승부보다 5경기는 무승부로 많이 이어지면서 접전의 양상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1승 3무 1패로 거진 뭐 두 팀 박빙으로 흘러가는 5경기의 성적이었고, 자, 국내 구매월을 보시면 138회차, 139회차, 140회차를 보시더라도 일단 일반 승으로는 FC 서울로 승으로도 1순위, 그 다음에 FC 서울 인천 유나이티드 승으로는 2순위, FC 서울 승으로는 3순위로 몰려있고 1.0 핸디캡에서도 햄무로 1순위, FC 서울 마인으로는 2순위, 인천 프렌승으로는 3순위로 몰려있고 2.5 언어 기준에서도 71.5%로 1순위, 28.5%로 언더로 2순위라는 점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FC 서울과 인천 유나이티드로 뭐 짧게 한번 보셨고, 자, 그러면 경기 양상으로 넘어가서 결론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자, FC 서울과 인천 유나이티드로 자, 경기 양상 결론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원과 무승부에 그친 서울은 앞선 수원 FC 전에 승리로 만든 무패 분위기를 지키는데 만족할 수밖에 없었던 승부고, 공격에서의 힘을 어느 정도 확인한 점은 긍정적이라 할 수가 있지만 이번에도 수비 실점이 나온 것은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죠. 자, 인천은 낙전 대전을 상대로도 완승을 거두면서 좋은 흐름을 그대로 유지를 했고, 최근 무패로 달리면서 보여준 공수의 밸런스는 완벽했다는 점도 이번 승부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부분입니다. 자, 서울이 홈이점을 안고 치르는 승부이긴 하지만 최근까지의 경기력을 볼 땐 이런 우위를 제대로 살리는 승부가 될지는 생각해 볼 여지가 분명히 존재하고, 인천 수비도 어느 정도 틈을 보이고 있고 올 시즌 서울을 상대로도 고전하는 측면도 분명 존재하죠. 자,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접전 양상의 승부가 될 가능성이 충분히 고려할 만한 경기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경기의 추천으로는 무승부와 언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보자. 자, 7월 20일 K리그 FC 서울대 인천 유나이티드로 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앞에 보시다시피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 추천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한 링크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토계부 아저씨였습니다.